여러분들 구독 버튼 누르셨나요? 누르는 사람 아주 센스쟁이. 그치 꾹순아. 아 맞다, 좋아요도요. <laughs> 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TV의 꾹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뭘 해볼 거냐? 여러분들 고무줄총 아십니까? 고무줄총이라고 하면은 이런 고무줄을 가지고 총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고무줄을 발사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있는 총을 얘기하는데, 고무줄총의 원조는 바로 이거죠. 새끼손가락에 걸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바로 이 손가락으로 만드는 총이 이제 고무줄 총이었는데, 이제 인간이 진화하면서 이제 굉장히 엄청난 아이디어들이 막 쏟아지면서 이제 이 나무젓가락, 손쉽게 볼 수 있는 이 나무젓가락으로 이제 고무줄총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나무젓가락으로다가 아주 멋있는 고무줄총을 만들어 볼 텐데, 그냥 평범한 고무줄총을 만들면 뭐 하겠습니까? 오늘 꾹TV의 고무줄총은 아주 멋있게 만들 생각이고요. 무려 30발! 30연발이 나가는 고무줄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연습을 했거나 뭐 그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실패할 수도 있다는 점, 실패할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30연발 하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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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연발 고무줄총 만들기 시작합니다. 일단 고무줄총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는 어떤 게 필요하냐? 일단 이렇게 우두 젓가락 필요하고요. 그 다음 당연히 이렇게 고무줄 여러가지로다가 고무줄 이렇게 잔뜩 필요하고요. 그 다음 오늘 총을 아주 멋있게 만든다 그랬잖아요. 까맣게 만들면 무조건 멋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까만 테이프, 전기 절연 테이프를 이렇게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나무젓가락에다가 홈을 파줄 그 니퍼 준비했습니다. 나무젓가락이 지금 이렇게 다 종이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 친구를 빠르게 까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고무줄총을 잘 못 만들어 봐가지고 일단 옛날 방식으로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젓가락 행진곡, 아니 젓가락 행진곡이 아니고 젓가락을 이렇게 겹쳐가지고 이런 식으로다가 가운데를 고무줄로 이렇게 감아주시고요. 고무줄 두 개만 했는데도 상당히 단단하네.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세 개. 그 다음에 이제 젓가락 이거 하나짜리예요. 이거 하나짜리로다가 이 가운데다가 이 홈에다가 이렇게 껴주는 거죠. 저는 여기에 30발 연발을 이렇게 만들 거기 때문에 이게 좀 길어야 돼요. 이 부분이. 원래는 이게 짧잖아요. 하지만 제 건 좀 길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여기 앞부분 이제 고무줄이 걸릴 부분으로 이제 홈을 좀 파줘가지고 고무줄이 앞에 잘 걸릴 수 있게끔 이렇게 홈을 파줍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앞부분에다가 이렇게 홈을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고무줄을 걸어주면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한 발, 두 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!
아! 자, 여러분들 제가 이거 만드는 장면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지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초스피드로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여러분들한테도 덜 답답할 것 같네요. 이 꾹TV가 30발, 아니 30발이 아니더라도 20발이라도 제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스피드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지요. 시작! 자, 여러분들 제가 심사숙고 끝에 이 장인의 손, 이 금손으로다가 여러 발이 나갈 수 있는 고무줄총을 완성했습니다. 바로 공개하지요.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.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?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이름은 바로 슈퍼 다크 고무줄 라이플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면 여러 식으로 생겼습니다. 전체적으로 까맣게 이렇게 만들어졌고, 이쪽이 이제 손잡이 부분이에요. 여기 이렇게 쏠 수 있는데 이렇게 고무줄을 달아줌으로써 이게 딱 쐈을 때 다시 앞으로, 딱 쐈을 때 다시 앞으로 가게끔 이렇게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장전할 수 있는, 고무줄을 장전할 수 있는 부분이죠. 이쪽을 아주 길게 해줘가지고 제 생각에는 한 20발 정도는 문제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삼각형으로다가 어깨 견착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. 슈퍼 다크 고무줄 라이플. 자, 그럼 일단 고무줄이 몇 발까지 장전이 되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 발, 두 발, 세 발, 네 발, 다섯 발, 여섯 발, 일곱 발, 15발, 16발, 17발, 20발! 세 개 해가지고 20발. 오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엄청 탱탱합니다. 아, 20발이 꽂아졌습니다. 한번 쏴볼까요? 다시! 어우! 와! 오! 예! <laughs> 완전 따발총이네. 야! 자, 그럼 이제 이 슈퍼 다크 고무줄 라이플을 이제 파괴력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, 일단 브라운걸이 지금 위층에 있거든요. 브라운걸한테 먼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지 마라. 나한테 쏘지 마라.
자, 그럼 이제 이 파괴력 실험을 해야 되는데 요구르트 병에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괴력 테스트 시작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일단 성능 테스트, 저기 지금 요구르트 병을 아주 가지런히 세워놨습니다. 저 친구들 앞으로 나란히를 하고 있는데 저 요구르트 병을 한번 이 고무줄 슈퍼 다크 고무줄 라이플로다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쏩니다, 여러분들. 오케이. 아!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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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까비. 아, 두 개 남았어, 두 개 남았어. 아! <laughs> 자, 여러분들 요구르트 병은 너무 쉽습니다. 그래서 제가 브라운걸한테 몰래 가가지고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
두드려 맞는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